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파업설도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걱정은 안 하셨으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딱 언제쯤부터 움직일 수 있을지, 언제부터 급등할지 오늘 방송을 통해서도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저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정말 또다시 단기 신고가를 기록할 것 같다라고 좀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일단은 차트론자예요. 차트를 좀 제일 많이 보는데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차트가 사실 너무 이쁩니다. 단기적으로 한 이십오만 원 정도대 고점대를 뚫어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만 원대 저항을 맞고 조정을 주면서 다시 한번 이십오만 원대 터치를 해주죠. 그래서 이런 게 고점 돌파 이후에 눌림으로서 눌림 이후에 먹어주고 급반등하는 그런 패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과거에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십오만 원 정도대를 이제 돌파하고 이때부터 여기 지켜주죠. 그러니까 뭐 빠진다 하더라도 십오만 원대를 크게 깨지 않, 않은 상태에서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 이십오만 원대를 크게 깨지 않은 선에서 뭐 이런 우상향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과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를 놓고 봤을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은 최소가 삼십에서 육십이다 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물론 지금 삼십을 이미 터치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을 줬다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다이렉트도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어찌됐든지 우리가 뭐다 삼십에서 육십 이 구간, 못해도 삼십 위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도 타점을 잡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특히나 보면 아시겠지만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주식에서 이런 연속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면 알겠지만 이제 이천 년도에 말도 안 되는 급락이 나오죠. 사실 이 말도 안 되는 급락은 아닙니다. 여러-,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닷컴 버블 이후에 이제 증시가 붕괴되면서 전 세계 이 아이티 닷컴 버블 이후에 붕괴되면서 무너졌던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근 몇 년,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돌파가 나왔어요. 주식에서는 이런 이 뭐 한 십 년, 이십 년 만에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쉽게 죽이지는 않습니다. 왜? 이거를 끌어올린 데만 십 년이나 걸렸기 때문에 다시 아래로 들어간다. 이거는 사실 회사 입장에서도 주가 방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하방, 뭐 길어봐야 이십이 타, 이십은 지키겠지 이런 느낌으로서 하방 압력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걱정할 건 없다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때 아까 증시가 무너졌던 게 뭐 때문이다? 닷컴 버블이 무너지면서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것 역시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 역시도 뭐 때문이에요? 사실은 에이아이 버블 때문이죠. 최근에 이제 챗 지피티와 함께 에이아이의 강세가 나오면서 에이아이 버블 때문에 이거 역시나 무너질 거다 라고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거는 과거의 이거와 지금의 이거는 정확하게 다르다 라고 좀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고 하면은, 자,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 자, 현재 시장에서도 일단은 얘기하는 게 앞으로도 에이아이의 강세장은 삼 년은 더 간다. 못해도 최소 삼 년은 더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닷컴 버블과 똑같아라고 하는데 이게 닷컴 버블이 이제 그 강세도 우리가 닷컴 버블이죠. 닷컴 버블 이후 직후 붕괴도 닷컴 버블이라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여기서 얘기하는 닷컴 버블은 닷컴 버블로 인한 강한 버블을 만든 상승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강세장도 결국에는 삼 년 더 간다라고 보고 있고, 이런 삼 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일단은 뭐 이 사이클 강세장이 보통 이 연속성 주기가 몇 년이 되는 것도 맞지만 우리나라 자체가 너무나 뭐야다 너무 과도한 저평가 국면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보면은 이 이런 저평가 국면이기 때문에 이런 저평가에서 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우리가 삼천 피를 이야기하고 오천 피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저평가를 탈피하면서 뭐 에이아이 버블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저평가 탈피와 함께 사실상의 이런 상대적인 사이클이 다가오게 됐을 때는 오히려 이 년차 후반부에 지금 우리가 해당하는 모습으로서 이런 계산은, 계산을 대입해보게 되면은 향후 삼 년 정도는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도 사실은 뭐예요? 기술적인 분석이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게 제가 뒤에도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게 삼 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닷컴 버블과 에이아이 버블이 동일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건 정확하게 달라요. 달라. 저는 이 삼 년은 더 간다라고 보는 게 뭐냐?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 에이아이 버블이 닷컴 버블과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이 고점이고 고평가되어 있고 무너질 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닷컴 버블에 대한 좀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정확한 닷컴 버블은 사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강세장이 나오고 무너진 이유가 뭐 때문에 무너졌냐? 바로 공급 과잉 때문에 무너졌어요. 공급 과잉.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지금 뭐 이 그 과거에 뭐 닷컴 버블 당시에 굉장히 반도체라든지 이런 섹터들이 강하니까 반도체 관련 이런 디램 가격 이런 것들이 뭐 비싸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이 닷컴 버블, 이 에이아이 버블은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전조 증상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갑작스런 챗 지피티의 출시와 함께 에이아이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것보다 더 눈앞에 와 있구나라고 하면서 생성형 에이아이의 시대와 함께 이렇게 상승을 지금부터 시작한 거고요. 닷컴 버블은 정확하게 뭐가 있었냐? 전조 증상이 과거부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닷컴 버블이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인터넷이 뭐 천구백 년도부터 해가지고, 아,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해가지고 강하게 뭐 이런 보급, 전 세계적으로 보급이 되면서 올라갔다 생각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인터넷 반도체 산업의 역사를 본다라고 하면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미 뭐 하기 시작했다? 일본이 피씨가 보급이 되기 시작하고요. 반도체 산업이 부상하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비디오 게임기라든지 피씨 뭐 이런 것들이 상용화가 이루어지는 시대가 언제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본격적인 피씨 반도체가 보급이 되기 시작했던 시대예요. 그래서 일본의 중심으로 이제 피씨 반도체 보급이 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 이게 일본에서 성장하기 시작한 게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언제 넘어오기 시작한다? 천구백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그래서 보면 아시겠지만 이 일본으로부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 과거 이제 피씨의 판매량 추이를 봤을 때 팔십 년대에 크지 않아요. 일본이라든지 미국으로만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다가 전 세계적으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해가지고 갑작스레운 급격한 상승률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가파른 순간적인 가파, 우리가 이거 이후엔 보지 맙시다. 왜 닷컴 버블이 붕괴되고 나서 뭐 인터넷의 보급률, 뭐 피씨의 보급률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당시에 반도체 가격은 닷컴 버블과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안 봐도 됩니다. 자, 이 당시에 이제 가격 갑작스럽게 이제 올라오는 게 보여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도, 칠 년도 이 당시에 가면서 피씨 판매량, 보급률이 굉장하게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런 피씨라든지 이런 공급량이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이런 이 고-, 수요 대비 공급도 더 많아지는 추세가 반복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당시 뭐가 일어나기 시작하느냐? 천구백구십칠 년도쯤 넘어가면서부터는 이 가격, 반도체 업종들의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해요. 반도체 업종이 사실 디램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다시피 과거 반도체 흐름을 봤을 때 이 당시에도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다? 지금 현재 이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요. 이게 뭐 세금 관련돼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반-, 세금을 얼마 냈는지 뭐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좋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설비 가동률.
음, 아, 이거 세금을 얼마 냈는지 아니라 이거 세전 이익률입니다. 세전 이익률. 그러니까 어쨌든 이익 영업이겠죠. 그래서 구십오 년대 아까 그 차트 흐름처럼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하는 추세에서 세전 영업이익률이 급격하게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세전 영업이익률이 육십, 구십육 년, 구십칠 년 줄어들기 시작해요. 구십오 년도를 피크로 보다시피 뭐하고 있습니까? 설비 가동률이 줄어들어요. 가동률이 줄어든다는 건, 설비에 대한 가동률이 줄어든다는 건 말 그대로 뭐다? 공급이 포화 상태라는 거예요. 공급이 포화 상태. 그래서 공급이 말도 안 되게 증가하고 있고 수요는 너무나도 감소하고 있고 너무 많이 보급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당시에 구십오 년도를 피크로서 반도체 가격 역시 디램 가격 역시도 하락을 맞이하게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실질적으로 뭐가 된다? 현재 역사에서 얻은 교훈이라고 해가지고 과거 반도체 주기를 체크하게 된다고 하면요. 디램 시장엔 과잉 공급에도 천구백구십칠 년도에도 어, 칠 년도에 반도체 산업 전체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잉 공급에 의해서. 그래서 아까 구십오 년도에 피크를 찍고 무너졌잖아요. 설비 가동률. 그래서 디램 가격은 칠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요. 구십칠 년도에는 여기 추가적으로 사십 퍼센트가 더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디램 가격이 붕괴가 되고 있다는 게 보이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나오는 것, 거품이 예상되었고 당연히 주가도 뭐했다? 미친 듯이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때부터 뭐했다? 버블은 예상이 되어 있던 거예요. 근데 시장에선 이거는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이천 년도에는 엄청난 과잉 생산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 주가가 올라가는 이 상황 속에서 어차피 뭐다? 팔릴 것이다라는 희망사항으로만 가지고서 말도 안 되는 공급과잉 현상까지 따라온 사례입니다. 그래서 닷컴 버블 같은 경우는 사실상의 이런 이 인터넷이 보급이 되고 나서 거기에 대한 전 세계의 이런 아이티, 아이티에 대한 기대감이 뭐였다? 기대감에 현재 주식에 영향을 끼쳤고 그 주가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갔다는 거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미 이 당시에도 반도체 주가는 올라가지만 디램 가격은 하락을 하고요. 이미 공급은 과잉인 상태가 이 반, 닷컴 버블이 무너지기 이전부터 뭐하고 있었다? 전조 증상이 있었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거를 시장에서는 무시했다라는 거예요. 여기 나오지만 이 모든 것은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은 과거에는 반도체 가격이 이미 하락하는 추세였기 때문에 닷컴 버블과 지금은 에이아이, 에이아이 버블을 봤을 때 뭐다? 동일하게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 에이아이 버블을 봤을 때는 이미 HBM 가격이 말도 안 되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할 수 있는 겁니까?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그렇기 때문에 매년 최대 실적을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시장에서는 뭐 지금 HBM 가격이 하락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해요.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SK하이닉스는 굉장히 리스크가 될 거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마이크론이라든지 본격적인 이 HBM 공급 경쟁에 뛰어들기 시작하잖아요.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가격 경쟁을, 네, 가격을 좀 더 싸게 한다라는 가격 경쟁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런 것들이 HBM 공급량이죠. 이제 이런 것들을 압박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 가격 하락으로도 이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걸 골드만삭스는 지금도 예언을 하고 있긴 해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역시도 과거 어디에 빗대서 아까 닷컴 버블에서 우리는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라든지 다양한 인물들이 뭐하기 다양한 월가 이런 투자자들이 이미 조, 어, 여기에 대해서 리스크를 경고하고 있는 추세고요. 음. 실질적으로 지금 에이치비엠의 수요와 공급을 본다 하더라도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뭐다? 에이치비엠의 시장 성장률이 이미 이십사 년도에 고점을 찍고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공급도 지금 딱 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십육 년부터는 이미 공급이 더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수요가 지금 훨씬 저, 저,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만 봤을 때는 이미 닷컴 버블의 전조 증상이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에이치비엠에 이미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죠. 전혀 다르다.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는, 그래서 닷컴 버블은요, 이미 인터넷 보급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빠르게 포화가 된 상태에서부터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미, 어, 인터넷의 보급과 함께 뭐 소비자 중심 뭐다 이런 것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미 보급률이 빠르게 이미 어느 정도 정착되었기 때문에 정착된 상태에서 이것이 신규 추가적인 뭐가 돼요? 매출처라고 해야겠죠? 그러니까 신규 추가적인 성장 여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닷컴 버블은. 근데 현재 에이치비엠의 시장을 본다라고 하면요, 이 에이아이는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와 함께 활용률은 글로벌로서 오에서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굉장히 적어요. 어. 그러면서 오히려 지금 뭐다? 산업 전반 초기 현상이라는 거겠죠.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맨 처음에 스마트폰이 이천십 년도에 처음으로 나왔어요. 이것이 투지가 없어지고 쓰리지가 없어지고, 쓰리지가 지금 없어졌나? 어, 쓰리지까지 없어졌나요? 어, 아, 쓰리지 없어졌구나. 그, 아, 투지가 없어지고 쓰리지가 없어지고까지 얼마나 오래 시간 걸렸어요. 쓰리지 과거에 없애, 없애려고 뭐 쓰리지 쓰는 사람한테 아이폰 준다 하면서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렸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전환되는 있어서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막 지금 산업 전방위에 걸쳐서 굉장히 극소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나와야 될 로봇도 아직 상용화 시작 안 했어요. 아이오티도 상용화 안 했습니다. 엣지 에이아이 상용화 안 됐어요. 자율주행 상용화 안 됐어요. 모든 상용화의 단계에 있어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더 많이 필요하면 필요하지 절대적으로 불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선 여러분들 이 로봇이 자율주행이 언제 상용화 될 거라고 확정을 지어가지고 미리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 이런 것들을 가져다가 이미 신규 수요 주문을 넣어 놓느냐, 넣어 놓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어느 정도 상용화가 확정이 되고 이제 상용화 이 직전 단계가 나와서야 뭐 할 수 있다. 이 에이치비엠이라든지 뭐가 되었든 수요에 따른 이 신규 주문이 늘어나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에이아이와 에이치비엠은 이 현재 다 과거 닷컴 버블처럼 무조건적으로 무너질 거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오히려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받쳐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도 엔비디아의 과거 이런 연설을 본다 하더라도 뭐하고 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차세대 에이아이 슈퍼칩 블랙웰 울트라 뭐 쭉쭉 발표하는데 당장 본다 해도 언제요? 이십오 년도 하반기, 이십육 년도 베라 루빈, 이십칠 년도 루빈 울트라 계속 쭉쭉쭉쭉 신규 뭐가 됩니까? 신규 새로운 슈퍼칩이 나오죠. 여기에 또 새로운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지속 에이치비엠 추가적인 물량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 같은 경우도 컨퍼런스에서 얘기했던 게 오히려 이 업계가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작년 이맘때 예상했던 것보다 백 배 더 많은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다라고 말했다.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다는 건 이게 지금 이 과거 미국 뉴스를 이렇게 한글로 번역해서 이런 거지, 그냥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제 뭐 지피, 연산 처리 능력, 쉽게 뭐 지피유라든지 에이치비엠 이런 것들이 더 많이 필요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앞으로도 나올 출시할 이 베라 루빈, 블랙웰 울트라, 루빈 울트라 더 많은 지피유나 에이치비엠 필요로 했으면 필요로 했지 덜 필요할 수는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예전에도 얘기했죠. 이 블랙웰, 슈퍼 블랙웰 뭐 얘기하면서 이 엄청나게 조문, 조그만한 이 칩을 여러 개 합쳐가지고 요만한 칩을 만드는, 그럼 이 안에도 엄청난 에이치비엠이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보는 거는 분명한 시점으로 봤을 때는 과거 닷컴 버블과는 비교할 게 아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닷컴 버블은 기대감만 가지고서 올라갔던 게 과거 닷컴 버블 시장이었어요. 그 당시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올라갔던 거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뭐예요? 테마 기대감이 아니라 실적이 따라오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의 상승 탄력은 더 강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해보고 있고요.
어, 오히려 그런 이런 자신감 역시나 붙어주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또 뭐하고 있다? 단가를 칠십 퍼센트 인상하겠다라고 밝혔죠. 사실 이런 자신감이 없다라고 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단가 인상한다는 얘기는 못할 거예요. 그래서 보다시피 뭐 여기는 최대 뭐 인상했다라고 뭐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디 있어요? 어, 그대로 최대 비싼 거 공급하면서 나오는데 공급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뉴스 기사가 잘못 이게 버-, 그 이건 한글, 한국 뉴스인데도 좀 잘못 작성된 건데 공급하면서가 아니라 이제 인상 칠십 퍼센트를 제시를 했죠. 그 제시를 했, 한 이유가 보다시피 에이치비엠포를 즉시 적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피유와 결합해 최소 육에서 십이 개월 성능 호환성 검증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기술 우위와 공급 부족 상황에 대한 이 자신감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삼성이라든지 마이크론이라든지 지금 당장 뭐 이 가격 경쟁 뭐 공급 대란, 아, 공급을 뭐 이렇게 물량을 푼다 하더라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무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독점에 자신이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봤을 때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런 단가 인상이 절대적으로 불합리하다, 절대적으로 앞으로 이게 주가에 부정적이다 보는 게 아닌 뭐다? HBM 매출 삼십 퍼센트 이상 오히려 늘 거다. 뭐 때문에 경쟁 심화가 된다 하더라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에이치비엠의 가치죠. 가치를 부정할 수 없다. 그래서 경쟁이 심화가 되던 말던 오히려 이런 칠십 퍼센트 단가 인상이 가격 프리미엄을 붙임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 따른 뭐 물량 축소가 된다 하더라도 모두 반영한다 하더라도 최소 삼십 퍼센트 더 늘 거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상승 탄력은 더 강하게 지켜볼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저는 이게 일단은 얘기하는 게 이런 구월 정도가 되면은 내년 HBM 수량과 가격 조건이 구체적으로 윤곽을 드러내는 시기가 된다고 말해요. 그러면은 보다 이 구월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가치가 본격적으로 증명이 될 것을 예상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힌다라고 하면은 구월부터 본격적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또 강한 상승 탄력이 나올 수 있지 않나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파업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굉장히 좀 리스크는 또 있습니다. 어, 제가 아까 썸네일도 얘기했지만 이제 현재 개-, 그 파업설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마 이 파업은 제가 봤을 때 시작하거나 시작하면 굉장히 장기가 될 거예요. 음, 장기가 되는 이유는 간단해요. 이 지금 이제 보다시피 팔월에 이제 노란봉투법이 이제 국회로 넘어가게 되죠.
그럼 이게 지금 넘어가게 된다고 하면은 유예기간이 육 개월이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월부터 지금 이게 적용된다 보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파업설까지라고 하는데 지금 이걸 파월, 팔월 국회에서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통과된다라고 하면은 이거 최소 이월까지 그냥 무조건 뻐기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월까지 뻐겼을 때는 굉장히 회사 입장에서는 큰 타격이에요. 큰 타격이고, 그럼 결국엔 뭐 할 수밖에 없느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노란봉투법이 시행되기 전에 그냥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냥 이거 오케이 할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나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만약에 오케이 하지 않고 파업으로 연계됐을 땐 노란봉투법 때문에라도 누가 봐도 그래요. 이게 유예기간 동안은 보호가 안 돼요. 그냥 같이 배째라 하면서 이월까지 뻗 땡기면은 나중에 노란봉투법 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걸 굳이 뭐 할 게 아니라 이월까지 파업 계속 끌고 간다 보면 좋아요. 그럼 파업 그냥 이거 파업했을 때는 뭐다? 내년 이월까지 파업한다 생각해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냥 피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최악의 악재가 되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일억에 대한 부분은 일억에 대한 부분 이거 그냥 아마 줘버리고 끄실 수 있어요. 물론 이 일억에 대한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일억을 주는 게 지금 노조가 원하는 게 영업이익률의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 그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크게 악재, 악재도 안 돼요. 뭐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좀 줄어든다, 타격이 있을 것 같지만 단기적으로는 타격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되느냐? 이게 이제 한 번은 줘도 되는데 매년 이걸 노조가 요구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걸 계속해서 바라게 되겠죠. 한번 받았기 때문에. 그럼 또 이거를 계속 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장기적인 value에는 당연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악재로는, 악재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아마 이번에는 일억에서 그 일억 십 퍼센트 일억으로 뭐 끝날 것 같긴 한데 내년에도 이게 이어지냐 안 이어지냐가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지금 이거죠. 마이크론이 지금 또 갑작스럽게 튀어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내년 HBM 물량을 제일 먼저 다 팔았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은 조금 더 리스크일 수 있어요. 다만 이게 다 팔았다라는 건 이게 그 뇌, 아, 뇌피셜이어야 될까? 본인 피셜이죠. 그래서 이 수밋 사다나는 뭐 한다? 마이크론의 내년 HBM 공급분이 전량 판매됐음을 시사했다. 그래서 얘는 완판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직 완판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것조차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는 단기 리스크로는 좀 다가올 수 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좀 참고하시면은 나쁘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 파업에 대한 부분 이거만 봤을 때는 그냥 단기간에 파업까지는 가지 않고 그냥 끝내라는 게 굉장히 큽니다. 왜 팔월에 괜히 노란봉투법이 시행됐을 때는 이거 노조들 그냥 이월까지 배째라 하면 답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만 생각했을 때는 단기간에 끝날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